중소물류기업에게 ESG 경영, 그러니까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걸 다 챙기는 거요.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너무 좀 거창하거나 비용만 많이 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GLEC에서 제공한 해외 중소물류 업체들의 성공 사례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한번 그 편견을 깨보려고 합니다. 실질적인 영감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회사에 바로 적용해 볼 만한 아이디어 같이 찾아보시죠. 오늘 저희가 네 곳을 좀 볼 건데요. 독일의 그린로지스틱, 미국 그린밸리 익스프레스, 일본 에코데리버리, 영국 서스테이너블 트랜스포트. 이 사례들을 보면요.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어요. 처음에는 뭐 규제나 아니면 고객사가 요구하니까 좀 마지못해 시작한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결국엔 이게 비용 절감이나 매출 증대, 심지어는 그 직원 만족도 향상으로까지 이어졌다는 겁니다.
맞아요. 실질적인 이익이랑 경쟁력 강화로 이어진 거죠.
네, 그러니까 단순 비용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투자가 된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면 그 정부 지원 정책을 아주 영리하게 잘 활용했어요. 그 점이 특히 좀 눈에 띄더라고요. 예를 들면 독일 그린로지스틱 같은 경우 전기 트럭으로 바꾸는 비용 있잖아요. 그거의 무려 90%를 정부 보조금이랑 EU 펀드로 해결했습니다.
90%나요? 와.
네, 이게 2020년에 전기밴 딱 두 대로 시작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체 운송 차량의 80%가 전기차래요.
와, 대단하네요, 정말.
그러니까 단순히 지원금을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할지 이걸 되게 전략적으로 접근한 거죠. 한국에도 찾아보면 중소기업을 위한 ESG 관련 지원 프로그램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사 상황에 맞춰서 좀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와, 90% 지원이라니 그건 정말 대단한데요. 그런 지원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또 인상 깊었던 거는 처음부터 막 모든 걸 다 바꾸려고 한 게 아니라는 점, 작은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확대한 거잖아요. 일본 에코델리버리 사례가 딱 그렇죠.
맞습니다. 에코델리버리는 그 재사용 가능한 배송 박스 도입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아주 효과가 좋았던 게 뭐 일회용 포장재 비용 이걸 40%나 줄였고요.
40%나요? 그것도 크네요.
네, 거기다가 고객이 박스를 이렇게 반납하면 포인트를 주는 방식으로 해서 고객 참여도 유도하고 또 브랜드 이미지도 좋아지고 뭐랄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죠. 작게 시작해서 일단 성공 경험을 쌓고 그걸 바탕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 이게 아마 중소기업 ESG에는 좀 현실적인 접근법 아닐까 싶어요.
네네, 듣고 보니 그렇네요. 또 직원들 아이디어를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한 사례도 있었죠? 사실 ESG라는 게 위에서 그냥 시킨다고 되는 건 아닐 텐데요.
아, 핵심을 딱 짚으셨네요. ESG 경영은 절대 경영진 의지만으로는 성공 못합니다. 전 직원의 참여하고 소통, 이게 진짜 필수적이죠.
영국 서스테이너블 트랜스포트 같은 경우는 매달 ESG 아이디어 경진대회 같은 걸 열었어요.
아, 경진대회 재밌네요.
네, 그래서 직원들의 창의적인 제안을 막 장려하고 그걸 실제 정책에 반영한 거죠. 예를 들어 뭐 에너지 절약 방안이라던가 좀 더 효율적인 배송 경로 같은 아이디어들 있잖아요. 그런 게 다 현장에서 나왔고 그게 바로 혁신하고 비용 절감으로 이어진 거예요. 직원들이 아, 우리 회사가 좋은 일 하는구나 이런 자부심을 느끼고 좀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문화, 이걸 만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직원 참여 중요하죠. 근데 또 중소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신기술을 되게 과감하게 도입해서 성과를 낸 사례들도 좀 눈에 띄었어요. 기술 도입, 이거 비용 부담이 크지 않았을까요?
물론이죠. 초기 투자 비용은 당연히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오히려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경우가 많아요. 독일 그린로지스틱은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기반의 배송 경로 최적화 소프트웨어를 도입했어요.
아, AI요?
네, 이게 실시간 교통정보나 배송지, 차량 용량 이런 데이터를 막 분석해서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찾아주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불필요한 운행거리를 25%나 단축시켰습니다.
25%나요? 와.
네, 연료비 절감은 당연하고 탄소 배출 감축 효과까지 얻은 거죠.
AI로 경로를 최적화해서 운행거리를 25%나 줄였다니, 어우, 진짜 스마트하네요. 다른 기술 사례는 또 어떤 게 있었죠?
미국 그린밸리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폐식용유 같은 걸 재활용한 바이오디젤 연료로 전환해서 탄소 발자국을 줄였고요.
아, 바이오디젤.
네, 그리고 영국 서스테이너블 트랜스포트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했어요.
블록체인이요? 물류에서요?
네, 화물 이동 경로라던가 뭐 온도 관리 같은 중요한 데이터를 위변조 불가능하게 기록하고 투명하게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건데요. 고객 입장에서는 자기 화물이 어떻게 관리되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으니까 당연히 신뢰도가 높아지죠. 그러니까 기술을 그냥 도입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우리 비즈니스 가치랑 연결할까, 이걸 고민한 결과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환경 측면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가치를 실현한 노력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그 미국 그린밸리 엑스프레스 사례는 저는 듣고 정말 놀랐거든요.
네, 맞아요. 그린밸리 익스프레스는 지역사회와의 상생, 여기에 딱 주목했어요. 지역의 소규모 농가들 있잖아요. 그 농산물을 소비자한테 직접 연결해주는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운송비 할인 혜택까지 줬죠.
아, 지역 농가랑 같이요?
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직원들한테 업계 최고 수준의 복지를 제공했어요. 건강보험 100% 지원해주고, 자녀 학자금 지원해주고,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주 4일 근무제까지 도입했어요.
물류업계에서 주 4일째요? 와, 그게 가능한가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죠. 근데 그 결과가 어땠냐면 직원 이직률이 70%나 감소했어요.
70%요? 정말요?
네, 아주 극적인 효과를 본 거죠. 직원이 행복해야 고객한테도 좋은 서비스가 나간다. 이 기본적인 원칙을 실현한 겁니다. 이게 바로 ESG, 사회적 책임 경영의 힘이죠.
아, 듣고 보니까 정말 대단하네요. 이직률 70% 감소라니 어떤 복지 혜택보다도 강력한 메시지 같아요. 그럼 이 다양한 사례들 속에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당장 좀 시도해 볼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너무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비교적 좀 쉽게 시작해 볼 수 있는 거로는요. 아까 말씀드린 일본 에코델리버리의 재사용 포장재 시스템? 이걸 우리 회사 상황에 맞게 한번 변형해 보는 거? 아니면 영국 Sustainable Transport처럼 직원 아이디어 제안 제도 같은 걸 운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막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무실 안에서 분리수거 좀 더 잘하기, 종이 사용 줄이기 이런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강조했지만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ESG 관련 컨설팅이나 지원 사업들 있잖아요. 이걸 적극적으로 알아보는 게 가장 현실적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찾아보면 의외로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 많을 수도 있어요.
네, 역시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뭐 바이오 연료 도입이라던가 AI, 블록체인 같은 기술 활용, 아니면 뭐 창고 지붕에 태양광 패널 설치 같은 것들은 좀 더 시간과 자원을 들여야 하는 거니까요. 그런 건 좀 중장기적인 과제로 고려해 볼 수 있겠고요. 결국 핵심은 우리 회사만의 ESG 전략을 찾는 거겠죠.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어떤 작은 시도부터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해외 중소물류기업들의 사례는요. ESG가 이제 더 이상 뭐 피할 수 없는 규제나 부담 이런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오히려 혁신을 막 촉진하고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다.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완벽한 계획을 다 새로 시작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실행에 옮기고 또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려는 의지, 이게 훨씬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고 동시에 우리 회사의 경쟁력을 높이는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그 ESG 여정에 좀 구체적인 영감, 그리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오늘 논의된 여러 아이디어 중에서 당장 다음 주에 우리 팀 회의 때 우리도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하고 제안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그게 무엇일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아이디어가 정말 놀라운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